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하버드대 총장님을 만나서 대화 중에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총장님, 요즘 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질문에 총장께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공허감이지요. 꿈 많은 젊은이들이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다 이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 속에는 텅 비어 있습니다. 공허감은 여러분 나이나 성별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가졌고 그리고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어도 공허감은 여러분 누구에게나 오는 거고 갖는 거예요. 인생의 공허감이라고 하는 것은 실패한 사람이나 아니면 성공한 사람들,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들일수록 여러분 느끼는 것이 어떤 것이냐 하면 바로 공허감이라고 하는 그것입니다. 인간은 왜 공허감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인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에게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이제 공간이, 영적인 공간이 있다라고. 그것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신적인 영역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아주 작은 존재이기도 하지만 점 하나 같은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인간은 무한히 큰 존재입니다. 그 속에 명예와 권력과 아무리 돈을 갖다 쏟아부어도 자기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을 다 갖다가 집어 넣어도 만족함을 느끼지 못할 만큼 무언가 끊임없이 쫓고 끊임없이 원하고 끊임없이 더 갖기를 여러분 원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인생은 공허할 수밖에 없고 고독할 수밖에 없고 인생의 마지막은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공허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보다 더 나은 인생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나의 신호입니다.
목사로서 특히 연세 드신 분을 이제 만나면 하나같이 그들이 말씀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어떤 거냐 하면 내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뛰었는지 여기까지 열심히 달려왔는지 나는 도무지 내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정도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뛰었는데 이제 내가 나이 먹어서 나를 돌아보니 남는 것은 고독함과 외로움과 쓸쓸함과 공허함밖에 없다. 일찍이 이런 것을 내가 이럴 줄 알았더라면 가족과 시간을 더 많이 보냈을 것을 하는데 인생에 지금은 후회만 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에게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지금이라도 깨달았다면 깨달은 마음으로 그렇게 지금이라도 하시지요. 그러니까 그분은 내 앞에서 긴 한숨을 내쉬면서 목사님, 그러고 싶지요. 그렇게 살고 싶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지금은 늦었습니다. 가족에게 늦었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는 것을 나는 몰랐습니다. 자식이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필요할 때 내가 같이 있어야 했는데 자식이 아버지가 필요할 때, 내가 필요할 때 내가 거기 없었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내가 아내와 더 많은 시간을 같이 했어야 했는데 일이 바쁘다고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지금 그들과 함께 했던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내게 멀리 있습니다. 멀리. 나에게서 마음도 멀어져 있고 마음은 과거의 나의 부재로 인하여서 돌문처럼 굳게 닫혀 있어서 도무지 가까이 하려고 해도 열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내가 나이 들수록 혼자다 싶어서 외롭고 쓸쓸합니다. 먹어도 배고프고 그리고 정말 고독하고 나 혼자라는 생각에 이제 쓸쓸합니다. 외롭습니다.
여러분, 범사가 여러분 기한이 있고 때가 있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전도서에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는 말을 여러분 예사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성경에 기록한 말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 지나가는 말씀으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나의 인생의 목표물을 향하여서 가르쳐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 인생이 어디 있느냐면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이 말씀 속에서, 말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지 내 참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때를 놓친 것과 같이 헛되고 지나고 보면 공허함을 가져오게 됩니다. 인생을 여러분 말씀 없이 하나님 없이 여러분 인생을 살면 결국은 마지막에 쓸쓸하게 마감하고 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허무하게, 불행하게, 고독하게, 외롭게 그렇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에요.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행복으로 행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즐거움으로 즐겁게 하셨고 하나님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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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만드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그분과 함께 행복하게 살게 만들어 주셨는데, 여러분 인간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져서 그때부터는 땀을 흘려야 하고 해산의 고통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해 아래서의 삶은 여러분 헛된 것이라고 지혜자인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해 위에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 해 아래서 삶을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보람되고 의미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예요. 그러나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버지는 돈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인격도 훌륭합니다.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도 여러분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나서 독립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좀 더 자유롭게 자신만의 인생을 한번 멋들어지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겠다고 아버지 앞에 선언합니다. 아버지의 간섭도 싫습니다. 형의 눈치 보는 곳 사는 것도 난 이제 싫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니까 나의 삶을 내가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생각은 아들과 다릅니다. 아들에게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아버지의 집에 가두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간섭하게 보이는 것은 아들 안에 잘못된 것을 고쳐서 부모로부터 바른 양육을 받게 하고 부모로부터 바른 지도를 받게 해서 아들 안에 있는 그 능력을 키워줘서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한 다음에 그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보장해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자식 사랑이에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알 리가 없지요. 여러분, 아버지를 아십니까? 여러분, 어머니를 아세요? 자식은 몰라요. 그러니까 생전에 부모에게 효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부분을 아는 거예요. 하늘보다도 높고 바다보다도 깊고 땅보다도 그 넓은 부모의 그 자식 사랑하는 마음을 인간이 어떻게 알겠어요? 자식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죽고 나서 부모를 생각합니다. 내가 좀 더 잘할 걸. 아버지가 엄마가 나를 이렇게 사랑했구나. 그런데 여러분, 때는 지나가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뜻을 모르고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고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둘째 아들은, 그러니까 그거나 모르니까 아버지 품을 벗어나려고만 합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이 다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나에게 제일 줄 유산, 재산 그거 지금 주세요. 내 몫을 미리 지금 주세요. 난 아버지는 필요 없고 아버지의 돈만 필요하니 아버지 재산 지금 주세요. 아버지는 결국 자식에게 재산을 각각 나누어 줍니다. 아들은 며칠이 못 되어서 아버지에게 받은 그 돈을 가지고 집을 떠나서 새로운 세상에 나가서 새로운 자기만의 인생을 시작합니다. 이 아들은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한 번뿐인 인생을 멋있게, 어떻게 멋있게? 굵고 짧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손집사님 눈 뜨세요. 말씀 들어야 돼요. 눈 감는 거 안 좋습니다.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쳐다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굵고 짧게 한번 살아보려고 작심을 하고 그리고 아버지 품을 떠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은 거죠. 아버지 품 안에 있을 때가 좋은 거지 내 몫을 챙겨가지고 나가서 살아보니까 여러분, 그것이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그가 세상에 나가서 아버지가 준 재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돈과 시간과 자유가 주어지고 나니까 세상이 그를 유혹합니다. 어떻게 유혹을 하느냐 하면 잘못된 욕망, 남의 것을 가지고 놀기를 좋아하는 술 친구, 세상 친구들이 그들을 쫓아옵니다. 이들과 함께 시간과 물질을 그는 얼마 가지 못하여서 다 탕진하고 맙니다. 여러분, 오래 가지 않아요. 가지고 쓰는 것 오래 가지 않아요. 시간 문제입니다. 자기가 가진 것 다 털어먹는 것, 여러분 그거 어려운 것 아니에요. 쉽습니다. 15절에 자기 것 다 탕진하고 허랑방탕하게 쓰고 이제는 어떻게 살 수가 없어서 남의 집에 돼지를 키우는 종이 됩니다. 돼지 키우는 종이 됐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가장 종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 낮은 종이에요. 비참한 종이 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그 당시에는 돼지를 아주 이제 불결한 것으로 취급했기 때문에 그 일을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아니하는 돼지를 키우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 인생을 선택한 것과 비참한 것을 여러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성지 순례를 가서 쥐엄 열매를 한번 먹어봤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덩쿨 담에 이렇게 이제 저거 뭐죠, 키우는 콩 있잖아요. 이만한 콩 있잖아요. 똑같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커요. 근데 그거를 이제 씹어서 먹어보니까 달츠큰하기는 해요. 풋내가 나면서 달츠큰하더라고요. 그거를 주식으로 삼으면서 먹고 돼지를 키우면서 살았으니 그 부잣집 아들이 자기 인생이 어떻게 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로소 그때서야 모든 것을 다 잃고 나서야 여러분 자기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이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스스로 돌이켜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돌이킨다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어떤 거냐 하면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자기 자신에게로 깨달았다 그 말이에요. 그때야 비로소 자기 아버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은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좋았던가. 내 아버지 집에는 얼마나 풍성한가. 거기서는 일꾼들도 양식이 풍족하여 배불리 먹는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깨달은 거예요. 난 이제 아버지가 생각이 난다. 난 이제 아버지 품이 그립다. 난 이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되겠다. 가졌을 때는 여러분 느끼지 못해요. 건강, 여러분 물질, 명예, 가족 다 가졌을 때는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요. 건강 잃어보고 권력 잃어보고 가족 하나하나 잃어보고 돈이 내 품속에서 슬슬 여러분 내 통장에서 빠져나갈 때에 내 인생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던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비로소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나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은 있는데 일말의 양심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염치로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떠나고 보니 다 잃고 보니 아버지의 간섭이 싫었는데 그것이 사랑인 것을 알았고 그 아버지 집이 그리운데 나에게 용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는 없는 용기로 결단을 합니다. 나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런데 이제는 아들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품꾼의 하나로 돌아가야 되겠다. 나는 아들 자격을 상실했다. 내가 무슨 염치로 가서 아버지 제가 왔어요 이렇게 떳떳하게 말할 용기가 있겠는가. 품꾼의 아버지 아들을 포기하고 품꾼의 하나로 아버지에게로 이제는 그가 돌아갑니다. 그런데 두 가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의 마음은 어떤 거냐 하면 아버지에게 갈 때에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재산을 가지고 잘 살아보겠다라고 나왔는데 아버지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혹시 문 밖에서 문전에서 나를 박대해서 내쫓으면 어떻게 할까? 형은 나에게 뭐라고 할까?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갑니다. 또 하나의 마음은 어떤 것이냐 하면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그립고 그립고 그리운 풍족한 나의 아버지 집에 그 돌아가는 그 기대감이 있습니다. 집에 가까이 오자 더욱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자기의 몫을 다 뺐듯이 챙겨가지고 떠난 그 아들을 떠나는 그 순간부터, 아버지 품을 떠나는 그 순간, 그날부터 단 하루도 아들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날도 아들이 혹시나 하고 마을 어귀를 멀리 쳐다보는데 어떤 한 청년이 뚜벅뚜벅 다리를 끌고 그리고 돌아오는 모습을, 걸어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직감적으로 그가 내 아들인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로 달려갑니다. 어떤 마음으로 달려가느냐 하면 측은한 마음으로, 불쌍한 마음으로 그에게 달려가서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버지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온 아들에게 아버지는 아무것도 따져 묻지 않아요. 너 왜 나가서 그렇게 당당하게 네 멋대로 한번 잘 살아보다니, 살아보겠다고 하더니 너 그 꼴이 뭐야? 그지꼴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래, 너 나가서 살아보니 어떻든. 그렇게 묻지 않아요. 따지지 않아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는 조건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잘 왔다 아들아. 아들아, 내가 너를 기다렸다. 내 힘으로 어떤 자격을 얻어서 내 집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다. 그냥 내가 너를 받아주는 거야. 왜? 너는 내 아들이니까. 내 사랑으로 너의 헐벗고 굶주린 내 몸과 영혼을 덮어주려고 하는 거야. 왜? 너는 내 아들이니까. 여러분, 이게 아버지예요. 육신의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아버지예요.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허물과 죄를 따져 묻지 않습니다. 아들이 어떤 죄를 졌든지 밖에 나가서 어떻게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든지 아버지는 그것을 따져 묻지 않습니다. 그냥 아들이 아버지 품에 돌아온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아버지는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죽었다가 살아 돌아온 내 아들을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우리 잔치하자. 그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은 이런 마음입니다. 따져 묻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은 그 모든 것을 여러분, 덮고도 남습니다. 이게 육신의 부모님의 사랑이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 어떤 거냐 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그리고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사랑을 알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은 잘못했습니다. 이것이 회개예요. 그러면 그것으로서 족한 거예요. 그 이상 따져 묻지 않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데, 어떻게 잘못했는데, 그래서 내가 너를 어떻게 용서해 줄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 네가 네 잘못을 깨달았구나. 내가 용서해 주마. 같은 죄를 반복하지 말고 내가 주는 것으로 풍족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 전능하시고 자비가 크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그 크심을 통하여서 여러분 언제나 나를 기다리고 계시고 안아주시고 여러분 사랑해 주실 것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오기만 해라. 오기만 해. 내가 품어주마. 내가 안아주마. 내가 다 해결해 주마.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라. 짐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의 각각 가지고 있는 짐, 죄의 짐뿐만 아니라 인생의 무거운 짐도 가지고 주님 앞으로 여러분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황혼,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죽음이 다가올 때 여러분을 불러줄 아버지가 계신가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가 계신가요? 여러분이 돌아가야 할 여러분의 영혼의 영원한 영원한 여러분 집이 있습니까? 고아가 아닌데도 고아처럼 혹시 내가 살고 있지는 아니한지. 아버지 집에는 모든 것이 풍족한데 혹시 내가 고아처럼 내 영혼이 주려서 굶주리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여러분 지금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죽지 않는 사람 없어요. 이 세상은 모두가 다 가야 합니다. 그날을 위해서 내 때를 알고 내 영혼의 때를 알고 내가 지금부터 차근차근하게 준비를 한다면 지금도 여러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가리라. 여러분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를 향하여서 두 손을 들어야 하고 하늘 아버지께로 마음을 열어야 하고 하늘 아버지께로 여러분 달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